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직장인 여성입니다. 여기저기서 참 다양한 분들의 사연을 읽어왔지만 저처럼 빠르게 결혼과 이혼을 동시에 해버린 사람은 드물 거라 생각해요. 사실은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고 결혼식이 끝난 지 삼 일 만에 남남이 된 거라 꼭 이혼이라고 볼 수는 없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결혼식은 정식으로 올렸으니까 호칭은 남편이라고 하겠습니다. 우선 제 이야기부터 해보자면 저희 부모님은 동네에서 족발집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처음엔 부대찌개 전문점으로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장사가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아 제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무렵 지금의 족발집으로 업종을 변경하셨다고 해요. 지금은 단골 손님도 제법 많고 저희 세 식구 부족함 없이 먹고 살면서도 번듯한 아파트 한 채 마련했을 만큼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계세요. 워낙 공부하는 걸 싫어했던 저로서는 여차하면 부모님 가게를 물려받을까도 한때 생각해봤지만 아버지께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여자가 하기에는 너무 일이 힘들기도 하고 또 자식인 저만큼은 정해진 출퇴근 시간이 있는 회사원이 되기를 바라셨거든요. 비빌 언덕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니까 또 그 나름대로 공부에 집중이 되긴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뒤 아버지 소원대로 중소기업 회계팀에 성공적으로 취업을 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헤어진 전 남편을 만났습니다. 저보다 세 살 많은 남편은 당시 저와 같은 팀에 입사한 동기였고 처음부터 서로 호감을 가졌던 건 아니에요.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저와는 달리 남편은 말수도 적고 아주 조용한 사람이라 서로 접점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일 년 정도는 그냥 같은 부서에서 일하는 직장 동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한 번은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출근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지요. 그때 부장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그래도 한솥밥 먹는 동료 아니냐며 입사 동기인 제가 대표로 가서 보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날 퇴근 후 근처 반찬 가게에서 이것저것 사들고 남편이 살고 있는 집으로 찾아갔는데 아무리 직장 동료일 뿐인 사이라고 해도 남자 혼자 사는 집에 가는 게 어색하고 긴장도 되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남편도 혼자 사는 집에 여자가 온 건 처음이어서 몹시도 쑥스러웠다네요. 어쨌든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남편이 그때 다리 쪽을 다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집안이 엉망이었어요. 별 생각 없이 대충 쓸고 닦고 치워졌습니다. 그리곤 몸조리 잘하라는 인사를 끝으로 나왔고요. 문제는 얼마 뒤 회사에 복귀한 남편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더라고요. 말수도 별로 없는 사람이 저한테 자꾸 말을 걸고 대화를 거는 게 누가 봐도 관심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지요. 신기한 건 저 역시도 그런 남편이 싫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남녀 사이라는 게 참 이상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렇게 얼떨결에 저와 남편은 연애를 시작했고 남편과 사귀었던 시간을 한마디로 표현을 해보자면 잔잔한 호수 같았다랄까요? 남편은 감정의 기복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사실 싸울 일도 거의 없지만 그렇다고 극적으로 행복하거나 기쁜 일도 딱히 생긴 적이 없었습니다.
타고나기를 원래 무감각한 사람인가 싶을 만큼 남편은 자기 주장보다는 제 의견에 맞춰주는 그런 남자였고 그때만 해도 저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가 보다 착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연애를 시작하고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그 이유를 알게 되었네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데이트가 끝나고 헤어지려는데 남편이 자기 과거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싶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포장마차로 들어갔고 남편이 자라온 일들에 대해서 들을 수가 있었지요. 남편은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엄마 없이 시아버지와 둘이서만 살았다고 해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아들에게는 관심이 전혀 없는 건 둘째치고 수시로 여자친구들을 집에 데리고 올 만큼 본인의 연애 생활이 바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혼도 하신 거고요. 결국 그런 남편의 처지를 보다 못한 시할머니께서 함께 살면서 보살펴 주셨다고 하는데 남편이 대학을 들어가던 해에 시할머니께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도 시아버지는 정신을 못 차리고 밖으로만 도셨고 지금은 어떻게 지내는지 일 년에 두세 번 살아있는지 안부차 전화통화하는 게 전부라고 말을 하는 남편을 보며 정말 마음이 아파왔습니다. 제대로 된 부모 사랑을 받지 못해서 저렇게 소심한 성격이 된 거잖아요. 그날 한참을 자기 과거를 고백한 남편과 저는 더욱더 깊은 사이가 될 수밖에 없었고 그 후로 딱 육 개월 만에 저는 남편에게 청혼을 받게 되었네요. 당연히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러겠다 했고요. 남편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남자에게 하루빨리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거기다 연애 시절부터 저희 부모님 역시 남편을 꽤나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다만 무슨 일 때문에 시부모님께서 이혼을 하게 된 건지에 대해서는 늘 궁금해하셨는데 시아버지의 바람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았어요. 남편이 먼저 이야기하지 않는 한 비밀로 유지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결혼을 약속하고 난 후에 저는 시아버지에게도 인사를 드려야 하지 않겠냐 남편에게 물어봤죠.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남편의 얼굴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인사는커녕 상견례도 힘들 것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알고 보니 시아버지와 연락이 끊어진 지가 벌써 육 개월이 넘었답니다. 워낙 한 곳에 자리 잡고 사시는 분이 아니라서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일당받는 일을 하신다는데 물론 그렇게 해서 번 돈은 전부 다 본인 연애사업에 쓰신다고. 그나마 용돈 달라는 소리 안 하는 게 감사할 뿐이랍니다. 아무튼 저한테 남편이 그랬어요. 본인 아버지는 그냥 없는 사람 치자고 어차피 연락도 안 되는 사람 기다려서 뭐 할 거냐고 말이죠. 제 입장에서는 딱히 상관없다 싶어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한창 결혼 준비 막바지에 남편이 먹을 국이랑 반찬을 가져다 주려 당시 남편이 살던 집에 들렀는데 그때 처음으로 시아버지 되실 분을 만난 거예요. 원래는 미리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고 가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때 하필 핸드폰을 두고 나왔기도 하고 깜짝 선물처럼 가져다 주고 싶은 욕심에 무작정 남편 집에 도착을 했는데 현관을 열자 집안에 웬 중년 남성분이 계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거의 팔 개월 만에 찾아온 시아버지셨고 이야기는 들었다며 저를 반겨주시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훑어보는 눈길이 너무 노골적이었어요. 그렇게 대충 인사를 드리고 반찬만 두고 나와서는 곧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죠. 언제부터 아버지랑 같이 살게 되었냐고 물었더니 사정이 그렇게 됐다면서 엄청 곤란해하더군요. 하지만 어차피 결혼하기 전에 또 어디가로 가신다고 했으니까 저는 아무 걱정 말랍니다. 그래서 별 의심 없이 믿었어요. 실제로 아버님께서는 저희가 결혼 준비하는데 아무런 관심도 없어 보였어요. 사실 저희가 신혼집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차에 마침 남편이 살고 있던 전세집 계약이 결혼식 한 달 전에 끝나가더라고요. 반대로 제가 있던 오피스텔은 올해 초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빠지고 싶어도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래서 결혼하고 일 년 정도는 제가 살던 곳에서 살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그 후에 제대로 신혼집을 구해서 자리 잡는 게 여러모로 무난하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시아버지가 남편 집에 계셨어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것도 있습니다. 뭐가 그렇게 바쁘신지 시아버지는 집에 있는 날이 거의 없을 만큼 약속도 많고 만남 자리도 끊이지를 않았어요. 저희 결혼식도 계획대로 잘 준비되고 있었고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지께서 저한테 중요한 할 말이 있다고 하셔서 남편이랑 같이 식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버님이 보자고 하신 용건은 결혼식 날 시어머니 자리가 비어있는 게 본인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불편하다는 거였어요. 며느리로서 미리 그런 마음을 헤아려 드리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도 들고 해서 저는 어떻게 하고 싶으시냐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안 그래도 시아버지께 뭐라도 해드려야 하지 않나, 아무리 남편이 신경 쓰지 말라고 했어도 마음이 계속 불편하긴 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주말에 남편과 시아버지를 모시고 가서 정장 한 벌 정도 괜찮은 걸로 맞춰드리면 되지 않을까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원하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사돈네는 두 분이서 앉으시지 않냐고 하시면서 자기는 혼자 앉는 게 너무 싫대요. 그러면서 본인도 여자친구를 데려올 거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아버님의 깜짝 발언에 많이 놀랐던 것도 사실입니다. 거기다 저를 또 한 번 놀라게 한 건 다름 아닌 남편의 반응이었지요. 마치 아버님이 이런 제안을 하실 걸 알고 있었던 것처럼 긴 한숨과 함께 마음대로 하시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저는 서둘러 남편의 말을 막으면서 우선 저희끼리 상의를 해보고 다시 말씀드리겠다 하곤 자리를 빠져나왔고 돌아오는 길에 남편에게 따졌어요. 아니 왜 내 의견은 물어보지도 않고 혼자서 정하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결혼식에 아직 가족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사람이 혼주석에 앉는 게 무슨 경우냐 말을 했더니 남편은 또다시 한숨을 쉬면서 어차피 자기 아버지 성격은 본인이 더 잘한답니다. 괜히 안 된다고 해서 삔또라도 상하게 만들어버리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른다면서 그냥 하겠다는 대로 놔두자고 통사정을 하는 거예요.
거의 한 시간 넘게 마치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부탁을 하는데 사실 남편의 태도에 실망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으로 남편과 시아버지를 이해해보려 노력했습니다. 결국 저는 친정 부모님께 이런 내용을 전달해드렸고 두 분은 한참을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뭐 바람을 피우는 것도 아니고 진지하게 만나는 분이라면 딱히 못 받아들일 제안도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결혼식 전에 최소한 식사나 한번 하자고 하시는데 가만히 듣고 있던 엄마의 생각은 조금 다른 듯 했지요. 진짜 살다 살다 별일을 다 겪는다고요. 하지만 결국 저희는 이왕 하는 결혼식에 괜시리 분란 만들지 말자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마련된 식사 자리에서 또 한 번 기절할 뻔한 일이 생겨버렸어요. 시아버지께서 올해로 예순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당연히 여자친구가 되시는 분도 최소 오십은 넘었겠거니 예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시아버지 여자친구분 나이가 저랑 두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삼십 대 중반인 겁니다. 무려 스물다섯이나 차이가 나는 여자를 데리고 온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친정 부모님 두 분 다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가 없었고 그런 저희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시아버지는 본인 매력이 아직도 어린 여자들한테 통한다면서 자랑처럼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진짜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콧구멍으로 넘어가는지 모를 만큼 큰 충격을 받았네요. 아무튼 저는 남편에게 따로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고 어떻게 나랑 비슷한 나이의 여자를 시어머니 자리에 앉게 하냐 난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미 약속한 걸 뒤집을 수 없다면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발을 빼더라고요. 물론 저희 친정 부모님도 난리가 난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우냐면서 그런 여자를 혼주석에 앉히겠다 생각한 시아버지도 제정신이 아니고 그런 자기 아버지한테 꼼짝도 못하는 남편도 다시 보인다 하셨어요. 그렇게 물러빠져서 앞으로 어떻게 와이프 지켜가며 남편 노릇하겠냐고요. 신기하게도 그런 상황인데도 저는 파혼할 생각은 조금도 들지 않았네요. 오히려 남편도 피해자라고 조금만 이해해달라 부모님을 설득하기까지 했다니까요. 한마디로 청첩장도 다 돌려버린 상황에서 결혼을 무르는 건 불가능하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이번에도 저희 부모님은 또 한 번 양보를 하셨습니다. 어찌저찌 결혼식 당일날 연분홍색 한복을 입고 있는 시아버지 여자친구를 보자마자 저는 부모님 말을 들을 거라는 후회뿐이었네요. 사람들의 관심은 저나 남편이 아니라 아무리 봐도 남편 엄마로는 안 보이는데 시아버지 옆에 팔짱 끼고 딱 붙어서는 자기야 여보야 하고 있는 시아버지 여자친구였으니까요. 결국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모든 사람들은 혼주석에 앉아있는 정체불명의 여자에게 시선이 쏠려 있더라고요. 그것만으로도 너무 화가 났는데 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네요. 제 인생 최악의 결혼식의 모든 일정이 끝나고 이제 저희 친정으로 가려고 하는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남편과 남편 친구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겁니다. 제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남편은 일단 호텔에 가서 이야기하자고 하더군요. 신혼여행 출발 날짜가 다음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남편에게 아까 무슨 일이길래 소란이었냐고 물었고 남편은 한참 뜸을 들이더니 축의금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이냐고 소리를 쳤더니 아까 시아버지께서 자기가 맡아준다는 핑계로 축의금을 받아준 두 친구에게 돈을 거의 빼앗듯 가져가셨다네요. 그 소리에 눈이 돌아가 버린 저는 신혼여행이고 자시고 당장 시아버지 찾아서 돈부터 찾아오라고 난리 난리를 쳤습니다. 결국 제 성화에 못 이겨 남편은 십 분도 쉬지 못하고 곧장 시아버지를 찾아 나갔고 두 시간 정도 지났을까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하더라고요. 축의금은 벌써 시아버지 여자친구 되는 그 사람에게 줘버렸대요. 뭐 말로는 급하게 쓸 일이 생겼다는데 그건 제가 알바 아니잖아요? 침 흘릴 돈이 없어서 아들 결혼 축의금을 훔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축의금 찾기 전에는 내 얼굴 볼 생각하지 말라고 남편에게 말해놓고 저는 그대로 호텔을 나와 친정으로 돌아가 버렸는데 남편은 이번에도 한숨만 연거푸 쉬더니 그냥 넘어가면 안 되냐, 나중에 돌려주실 거라며 기다려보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남편 쪽 축의금이라고 해봐야 하객들도 그리 많지 않았기 때문에 큰 돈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저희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 돈을 가져가 버린 시아버지라는 인간이나 뒤통수를 제대로 쳐맞고도 그냥 기다려보자고 말하는 남편놈이나 진짜 한순간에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애초에 새파랗게 젊은 여자를 혼주석에 앉히겠다 그럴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 뭐에 씌였길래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는지 후회밖에 안 들더군요. 신혼여행까지 취소하고 축의금 찾아오기 전에는 연락도 하지 말라고 했더니 며칠 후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축의금은 찾았냐고 하니까 남편은 성질을 버럭 내면서 그게 문제가 아니래요. 다름 아닌 시아버지가 식음을 전폐하고 앓아 누워 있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동안 그 여자를 만나면서 시아버지가 돈을 어지간히도 퍼줬다고 해요. 축의금이 처음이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여자가 축의금을 받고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네요. 그러면서 시아버지가 잘못한 건 알지만 이제는 집에서 내쫓아도 이제 정말 어디 갈 곳도 돈도 없다고 저더러 어떻게 하냐고 묻더라고요. 끝까지 뻔뻔한 남편의 태도를 보니까 그동안 제가 얼마나 이 사람을 잘못 보고 있었는지 대번에 깨달을 수가 있었고 이 남자와 당장이라도 헤어지지 않으면 앞으로 평생 시아버지라는 혹을 달고 살게 뻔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거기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제 입장을 고려하기는커녕 오로지 본인과 자기 아버지 힘든 것만 내세우는 남편의 사고방식에 진절머리가 나서 그동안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려 노력했던 이혼이라는 결정을 내려버렸네요. 제 이야기를 들은 친정부모님은 아직 혼인신고를 한 것도 아니고 결혼식장에서 이미 사람들이 어느 정도 그쪽이 제정신이 아닌 건 눈치챘을 거라며 그냥 이쯤에서 정리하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사람들 보기에 쪽팔리고 그래서 아무 일도 없는 척 그냥 살아볼까도 생각한 적도 있지만 친정엄마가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순간에 너를 못 지켜주는 남자랑 어떻게 평생을 살려고 하냐고요. 자기 배우자 귀한 줄 아는 그런 사람을 만나 사는 게 정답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생각해보니 그 말이 틀린 게 없더라고요. 꽃뱀한테 당한 시아버지도 그런 사람 밑에서 평생 자라온 남편도 전혀 불쌍하지 않습니다. 그쪽에서 저라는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데 제가 왜 그 고통을 나누고 살아야 하냐 이 말이에요. 결혼식 끝나고 며칠도 안 돼서 이혼하는 경우는 티비 뉴스에나 있다 생각했는데 막상 제 일이 되고 보니 또 별거 아니기도 합니다. 막말로 혼인신고도 아직 안 했고 신혼집도 구하기 전이니까 그냥 예전처럼 혼자 살던 때로 돌아가는 것뿐이니까요. 그래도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는 용기라도 있어서 다행입니다. 앞으로 제 인생에 이 정도로 역대급 사건이 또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털어버리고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네요. 남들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보란듯이 더 행복하게 살게요. 감사합니다.